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8월 5일 기술적 분석의 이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하나 재밌는 거는 지난 금요일에 하락한 이유들이 뭐 해결이 됐거나 아니면 그거를 없는 뭐 호재가 발생했다라든가 뭐 그래야지 그 자리까지 올라온 어떤 뭐 이유라도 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일이 단 1도 없다라는 거. 기술적으로는 이야기할 것들이 많아요. 제가 분명히 이야기 드렸죠. 월요일날 이 금요일에 하락을 감싸안거나 아니면 이에 준하는 바로 급반등봉이 나오면 그러니까 그 봉만 나오지 않는다라고 그러면 하락 추세로 꺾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 반등의 조건이었던 그 조건이 만들어지면서 시장이 하락을 멈추는 모습을 보여줬고, 거시적으로 굉장히 이슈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미시적, 즉 기업의 어떤 펀더멘탈적인 요소가 시장의 어떤 악재들을 좀 다 덮어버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의 가장 선두에는 역시나 AI 반도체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 엔비디아나 뭐 구글, 메타, 브로드컴 이런 종목들이 결국은 시장의 상승을 이끌면서 지난 금요일 하락을 좀 다시 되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찌됐거나 기술적으로 굉장히 위기였던 상황에서 유일하게 활로가 딱 하나 있었는데 그 활로를 선택함으로써 시장이 어느 정도 여전히 힘이 있다라는 걸 증명해내는 모습이고, 여기에 대해 이제 뭐 미결제약정이나 이런 이야기까지 하면 좀 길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 시장은 AI 반도체가 모든 것들을 좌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히려 지금 반도체 관세가 뭐 이번 주나 다음 주나 뭐 나름 예고는 돼 있는데 발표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시장의 움직임이 조금 더 궁금하다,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목표를 가기 위한 과정이라고 봅니다. 지금 뭐 4차 갭이 밑에 있지만 그 갭을 메우기도 지금 녹록지 않을 정도로 계속 위를 향해서 가고 있고, 결국은 지수적인 어떤 이슈 혹은 지수적인 흐름보다는 종목이 관건이라고 보고 있고, 여전히 세력들이 지수를 가기 위한 종목들만 움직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순환매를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 30분 흐름을 보게 되면 겹겹이 이슈가 발생을 하면서 내려왔죠. 그리고 나서 다시 그대로 되돌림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어떤 게 해결됐느냐 뭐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어리둥절하면서 올라오는 모습. 특히나 여기 보시면 장대 양봉이 보이실 텐데 장 시작 땡 하고 나서 거의 시가저가에 가까운 뭐 그런 패턴으로 해가지고 올라오는 모습인데, 사실 본 방송도 오늘은 좀 고민이 됐던 게 결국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전혀 설명할 길이 없다라는 거. 그렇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하락했던 이슈가 해결됐다든지 종목이 올라와도 종목적인 이슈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종목적인 이슈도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거. 그러면 이 상승을 만드는 세력이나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미결제 약정에서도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그러니 시장에서 이제 헤드라인을 뽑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증시가 끝났으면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헤드라인을 뽑는데 보게 되면 좀 웃긴 이야기들이 많죠. 예를 들어서 어제 미국 시장에서 가장 많은 헤드라인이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시장이 종가 기준으로는 2%밖에 안 빠졌었고 최고가 기준으로도 4%가 빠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시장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답니다. 단지 어제보다 싸다는 이유 하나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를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 제 입장에서도 지금 시장이 어떻게 왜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미국 시장은 지금 상승 추세 구간을 꾸준히 오면서 그런 이유들이 별로 없다라는 거. 그러니 어떻게 보면 예측하기 굉장히 어려운 흐름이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어찌되었거나 중요한 거는 기술적으로도 22평을 갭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는 다시 돌아오는 경우들이 10번 중에 한 2번 되려나? 그러거든요. 근데 바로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날 22평을 갭으로 타가지고 양봉을 만들었다라는 거. 이런 것들만 봐도 지금 시장이 얼마나 강하게 움직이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리고 이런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 조정에 대한 어떤 생각은 일단 지우고 다시 뭐 22평을 갭으로 이탈하든가 아니면 관통 이탈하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지금의 시장의 어떤 강함을 인정해야 된다. 근데 여전히 제가 봤을 때는 이것저것 다 찾아봐도 누가 이렇게 힘을 갖고 올리는지 알기 어렵다라는 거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은 22평, 일봉상의 22평을 이탈했지만 아직까지 4차계 근처도 못 가고 있고, 만약에 시장이 그러니까 단기의 추세가 좀 꺾여서 밀리는 흐름이다 그러면 음양음 패턴으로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 그러려면 오늘 다시 최소한 2, 3% 이상이 빠져줘야 되고, 그렇더라 그러면 사실 신규를 계속 기다리다가 지치신 분들은 갖고 있는 현금의 절반 정도를 지금 요 자리, 그러니까 4차 갭자리나 양운 상단 밟고 반등하는 요런 자리에서 단기에 한번 투입해 볼 만한 그런 가치는 있을 것이다 정도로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은 거의 찍기에 가깝기 때문에 혹여나 지금 수익을 얻을지라도 이 다음번 어떤 매매에서 손실볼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 이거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의 문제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여전히 순환매적으로는 좀 어렵다. 2차 아니 그 코스닥이 좀 더 반등하긴 했지만 이 바이오 제약 영향이지 전반적으로 순환매랑은 좀 거리가 있는 흐름이었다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쇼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